자, 오늘은 상급재련 순서와 효율 정리. 이거 뭐 많이들 정리하셨는데 이미 바빠가지고 이걸 좀 늦게 하네요. 그래도 뭐 하긴 해야죠. 재료값은 뭐 이거 기준으로 잡았고요. 재봉야금술부터 좀 설명드리면은 일단 오늘 기준으로 야금술 1단계가 2000골드에 2단계가 9700골드, 그리고 재봉술이 뭐 1700에 4600골드 합니다. 기본적으로 상급재련 확률이 80에 15에 5%거든. 근데 이제 숨결이 들어가면은 대성공 15%에 대대성공이 15%가 늘어나요. 근데 이제 재봉술은 보시면은 30%에 20%. 그래가지고 풀순보다 더 좋아요. 풀순보다 재봉술, 야금술의 효과가 더 좋거든? 근데 가격은 어떻게 되냐? 지금 현재 오늘 기준으로 풀순 기준이 무기상제가 6700골이고 20강일 땐 10,000골드, 방어구는 1700에 2600이야. 자, 근데 야금이랑 재봉 가격은 얼마냐? 야금이 이제 무기가 2000골드, 그리고 20강은 9700골드, 방어구는 1700에 4600이야. 자, 그러면은 풀순보다 얘가 좋잖아, 효과가. 근데 가격도 더 싸네? 특히 이제 무기상제 10강은 말이 안 되죠. 거의 뭐 3분의 1보다 더 가격이 싸기 때문에 이게 그냥 웬만하면 이득을 본다. 물론 뭐 무기 같은 경우는 애초에 숨결을 넣으면 좀 손해긴 해요, 살짝. 근데 그거 감안해도 너무 싸다. 너무 싸다. 2000골드는 싼 게 맞다. 이것도 숨결 넣으면 손해긴 하거든요. 지금 숨결이 좀 비싸져가지고. 근데 그거 감안해도 지금 효율이 너무 좋다. 너무 싸. 그러니까 너무 효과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숨결 가격을 거의 뭐 3분의 2 가격에 사는 거라 효율이 좋아요. 선조턴마다 뭐 박아주시면 됩니다. 근데 방어구는 좀 애매해. 방어구는 좀 괜찮긴 하거든. 10강은 진짜 효율이 좋은데 20강은 지금 좀 비싸가지고 좀 애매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은 몰라, 이건 계산해봐야 되는데 내가 이것까지 계산할 순 없네요. 일단 무기도 뭐 그래서 이 정도 가격이면 살만하다. 근데 뭐 이것도 결국 좀 더 비싸지면 사면 안 됩니다. 솔직히 이거 한 12,000원만 돼도 손해일 것 같은데, 뭐 아무튼 이게 재료 가격 따라 또 달라서 뭐 이것도 누군가가 또 공식 같은 거 구해주면은 거기서 뭐 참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지금 가격은 뭐 일단 쓸만해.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또 주마다 교환을 할 수 있거든요. 예, 카제로스 레이드 교환해서 야금술이랑 재봉술을 교환할 수 있는데 주마다 한 개에 5개씩. 예, 만약 여러분들이 이제 무기상제는 좀 급하잖아. 그래 무기상제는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무기상제 이후에 또 이런 거 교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비교를 해봐야 돼, 언제나. 근데 일단 지금 기준으로 이거 3개는 할만하다. 자, 그래가지고 무기상제 효율이 어떻게 되냐. 일단은 뭐 그냥 1.4%로 잡았고요. 이게 비교가 되는 캐릭터에 따라 이게 효율이 좀 많이 달라지긴 하는데 조금씩 뭐 일단 그냥 1.4% 잡았어요. 그리고 뭐 이거 제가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천상 들어오면 여기서 효율 한 19% 정도 내려갑니다. 일단은 10단계랑 20단계의 재봉술이나 야금술은 안 쓰는 거 기준으로 잡았고요. 이 비용 비교는 5강 기준으로 했어요. 5강 기준 일반 강화가 5레벨씩 올라가잖아. 그래가지고 그냥 딱 일반 강화랑 깔끔하게 비교하려고 5레벨씩 잡았고요. 딜증도 반토막 냈어요. 뭐 엄연히 말하면 뭐 30강이랑 40강의 기본 효과 플러스 알파 때문에 뭐 이렇게 하면은 뭐 기본 효과 이거 안 들어가긴 한데 뭐 아무튼 뭐 중요하지 않아. 비교만 하면 되니까. 자, 그리고 이제 무기 상제 30강 40강도 참고로 선조날만 숨결 사용하면 됩니다.
상제 10강이랑 20강은 똑같이 1.4%인데 딜증이 이제 기본 효과 요 2%랑 3% 증가 때문에 30강은 좀 더 높고 40강은 또 좀 더 높습니다. 비교를 해보시면은 비용 가격을 지금 보시면은 비용이 30강이랑 40강이 17강보다 더 비싸잖아요. 17강 27.6만인데 얘는 30.1만에 36.6만이잖아. 근데 이제 딜 증가량이 17강은 1.4%인데 얘는 이 기본 효과 때문에 더 높아요. 그래가지고 이 17강보다 30강, 40강의 효율이 좋습니다. 오히려. 근데 이제 레벨은 똑같아요. 레벨은. 순수하게 효율만 생각해서 상제 순서를 구하면은 무기 15강 한 다음에 상제 10강, 그 다음 16강, 그 다음에 이제 바로 무기를 40강까지 해야 돼. 자, 근데 말이 됩니까 이게? 무기 16강으로 하드를 가? 말이 안 되죠. 노멀도 못 갑니다. 16강으로 노멀도 못 가요. 그래가지고 현실적으로 상제 30강, 40강, 20강과 이 19강의 효율 차이가 거의 없거든. 그러니까 19강보다 상제 30강, 40강 효율이 더 좋긴 해요. 근데 큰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그냥 19강까지 받고 그냥 노멀 깔끔하게 가시는 거 추천드려요. 19강까지. 그래서 순서를 현실적으로 구해보면은 무기 15강을 하고 상제 10강을 한 다음에 17강을 하고 상제 20강, 그 다음에 이제 17강에 상제 20강으로 갈 수 있으면 가도 돼. 17에 상제 20으로 갈 수도 있긴 하거든. 그래서 이것도 갈 수 있으면은 가도 되고, 안 되면은 뭐 19강까지 해서 상제 30강까지 하시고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도 똑같아. 21강으로 갈 수 있으면 21강 받고 상제 40강 하면 되고, 뭐 19강으로도 하드 갈 수 있으면 19강에서 상제 40강 하면 돼요. 그래가지고 현실적으로 근데 21강은 찍어야, 21강도 솔직히 못 가죠. 23강 웬만하면 찍고 가죠. 그래가지고 이거는 현실적으로 이제 하드 취업 가능한 것까지 강화를 하시고 이제 40강을 찍으시면 됩니다. 자, 방어구 상제 같은 경우는 뭐 어쩌고저쩌고 적혀 있는데 뭐 일단은 효율이 안 좋아. 방어구 상제는 30강, 40강이라고 효율이 좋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30강에서 이 기본 효과 때문에 오르는 딜증 수치가 더 높긴 하거든요. 근데 그거 감안해도 차이가 거의 없어. 비용 차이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진짜 쥐똥만큼 상제 30강이 더 좋긴 하거든. 이게 일반 19강보다. 근데 진짜 의미가 없는 수준이다. 그리고 30강이 40강보다 효율 좋아요. 30강이 딜증 수치가 40강보다 낮은 대신에 비용이 덜 들어가지고 30강이 또 쥐똥만큼 더 좋아, 40강보다. 뭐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냥 똑같아요. 방어구는 원래 하던 대로 16강하고 10강하고 19강하고 20강하고 그 다음에 40강 그냥 <laughs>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약간 변수가 있는데, 지금은 이제 재봉 2단계가 4600골이라 해당 사항이 없는데, 만약에 재봉술이 가격이 한 1000골드까지 내려가면은 뭐 좀 더 20강이 순서가 빨라질 수도 있어요. 근데 뭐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정리하자면은 2월 2일 기준으로 야금술 1, 2단계, 재봉술 1단계의 효율은 좋다. 선조턴에 쓰면 된다. 자, 그리고 무기 상제는 이제 효율만 보면은 무기 15강하고 상제 10강하고 무기 16강하고 무기 상제 40강까지 달리는 거다. 근데 이제 <laughs> 현실적으로 17에서 19강 효율과 상제 어차피 30강, 40강의 효율은 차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일단 19강은 할만하고, 그래가지고 19강하고 상제 30강 하는 걸 추천하고, 근데 또 이제 19에 상제 30으로 못 가잖아, 하드를. 여기서 뭐 좀 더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그래, 이것도 만약에 노멀 취업 가능하면 17하고 30, 요것도 적어 드릴게요. 그러니까 만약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효율 자체는 그냥 17하고 바로 그냥 상제 40까지 그냥 싹 달리는 거거든, 16강하고. 근데 이제 취업을 해야 돼가지고 15에 10하고 그 다음에 17에 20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바로 30을 가거나 아니면은 취업이 안 되면 19 한 다음에 30을 가시면 됩니다. 근데 어차피 19나 30이나 효율 차이가 거의 없어서 19 웬만하면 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드 취업을 하기 위해 19에서 30을 했으면은 여기서 21강이나 23강을 하고 하드를 깨고 40강을 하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19에 30으로도 취업을 했어. 그리고 깼어. 그러면은 그냥 19에 30에서 바로 무기상제 40강 달리시면 됩니다. 달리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방어구 상제는 이제 순서가 어떻게 되냐? 똑같이 16에 10, 그리고 19 한 다음에 40까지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효율을 보시면은 방어구 상제보다 무기 상제가 효율이 좋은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무기 상제 그냥 40강 때리시고요. 만약에 그 하드 클리어면은, 그러니까 노멀인 분들은 뭐 그냥 50강을 하거나 뭐 아니면 방어구 상제는 스킵하시면 되고 무기만 하시면 되고, 그러니까 무기부터 일단 다 때려. 그 다음에 방어구 30 전부위 하시고 all 30이 좀 더 효율 좋거든. 아니면 뭐 장갑만 40강 하고 막 그런 것도 방법이긴 한데 그냥 레벨 올리세요. 예. 30하고 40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3T 재료가 여전히 많으면은 4T 장비 계승 전에 3T에서 상제 20강 모두 하고 오면은 효율이 몹시 좋습니다. 이렇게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그냥 현실적으로 뭐 요렇게 가는 게 맞아. 19강 하고 상제 30강 하고 뭐 21강 하고 40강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